좋은 술 안주가 될 수 있지만 좋은 먹거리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주의 모든 것 술왕.
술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어디 갈까요?
네. 지난주에 말해드렸다시피 닭 요리를 먹으러 갑니다.
닭요리?
네.
어디죠?
주안에 있는 뽀까뽀까 신볶음닭입니다.
네,
자, 가시죠.
가시죠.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중로에 위치한 뽀까뽀까 신볶음닭 집입니다. 영업시간은 12시 30분부터 23시 30분까지입니다.
주안에 위치한 뽀까뽀까 신볶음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서 음식을 시켜보겠습니다.
저희는 치즈볶음닭과 모듬사리를 주문하였습니다. 네, 여러분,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네, 보시면 오이, 그리고 당근, 그리고 쌈장인데, 여기 쌈장이 좀 특별한 게 직접 담그신 거라서 짜지도 않고 되게 굉장히 고소한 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막 처음에 이렇게 찍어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풋고추, 그리고 동치미. 네, 이렇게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빛깔 보세요, 빛깔. 장난 아니죠? 자, 술수님께서 이 먹는 법을 한번 잘.
이렇게 음식이 나오면은 저희가 모듬사리를 같이 시켜서 안에 모듬사리가 당면, 떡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가운데 밑에를 쫙 들어보시면 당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와,
이걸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돼요. 약간 적당하게 이렇게 하고, 오, 이렇게. 그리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와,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말할 때 설명할 수 없는 맛이라고.
이 뭔 개소리야!
약간 제가 보기에는 약간 피자 그 소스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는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아예 맛이 달라요. 아예.
자, 수랑님.
네.
수랑님 한번 드셔보셔야죠.
저는 닭봉. 닭봉? 붙었는데 랑 같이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먹어봤는데 제가 여기 처음 왔는데 약간 이렇게 보이는 비주얼이
자, 여러분, 오늘 소주에 어울리는 안주 치즈볶음닭. 저희 이제 같이 주문한 소주랑 음료수와 함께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또 1화에 잘려가지고
술은 못 드시지만 또 이런 재능은 또 어디서 배워왔어?
전문가입니다. 인싸 되고 싶어서. 일단은 빡! 이거 쉬워 보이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자, 한잔 하실까요?
네. 자, 여러분도 가시죠.
하시죠.
저는 당면. 당면을.
진짜 고소하다.
이건 피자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맛.
여자친구랑 꼭 오세요, 여기.
아직 여자친구 없잖아요. 그러면은 썸녀가 생겼어.
그렇죠.
그럼 데려오실 거예요?
전 무조건 데리고 옵니다.
자, 여러분, 이래서 여자친구 없는 거예요.
여기 흰 옷 입고 오면은 무조건 튑니다, 여러분.
앞치마 있잖아요.
앞치마 있긴 있는데 팔이 보호가 안 돼. 저 오늘 헬스장 가서 하체 조지고 왔는데 닭가슴살 하나 먹겠습니다.
좀 단백질 보충하셔야죠.
<laughs> 단백질 보충하겠습니다. 여기 배달도 되거든요. 그 배달 어플 통해서 주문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동네였으면 진작에 배달시켰는데 한 군데밖에 없어, 인천에서.
아쉽네요. 이게 좀 말씀드리자면 긴데. 자, 그럼 한잔 할까요?
네. 짠.
자, 여러분 가시죠. 오이도 이게 오이가 아니 오이.
고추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실까요?
가시죠.
같이 해야지.
<laughs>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먹다 보니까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서 볶음밥을 시키실 때는 그래도 요 정도 남겼을 때 시키는 게 맞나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띵동
자, 여러분, 드디어 볶음밥이 나왔어요.
따란. 이렇게 닭으로 조리를 따로 하는 게 아니고 닭은 사이드에 빼놓고 볶음밥만 이렇게.
그러네요. 다 안 드셔도 중간에 드시고 싶으시면 볶음밥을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조리할 때 들어간 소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착. 볶음밥 기억하시나요? 저도 그렇고 수랑님도 치즈를 좋아해서 제가 치즈 토핑을 추가해서 치즈 볶음밥으로 주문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나요?
와우!
와, 볶음밥 치즈 색깔이 노릇노릇 이렇게 볶음밥이 나옵니다. 자, 수랑님 그럼 한번 시식 해주세요.
해볼까요?
네, 밥만.
볶음밥만? 밥만.
밥만.
네. 자, 먹어볼게요.
볶음밥도 맛있죠? 왜냐면 이 소스로 이렇게 같이 사사사삭 삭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It's good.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 치즈가 곁들여져 있으니까.
자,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교수님, 앞에서 먹어주시겠어요? 네, 그 앞에서.
앞에서요? 자, 여러분 이렇게 어우, 이게 여기가 밑반찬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많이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쌈장이 맛있다. 두 번째, 음식이 너무 맛있다. 그걸로 끝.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 볶음밥이 나왔으니까 볶음밥을 본격적으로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을 다 먹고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2층 카페에 올라가 봤습니다.
카페네. 와, 여기 좋다. 이렇게.
2층에는 다양한 종류의 음료와 수제 마카롱을 판매하고 있으며 1층에서 식사 후 영수증을 지참하시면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식사 다 마치고 2층 카페에 가서 커피까지 마시고 그 다음에 복귀했습니다. 네.
네, 수랑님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기대 이상으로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
수랑님 다음 편 어디로 가죠?
저희 다음 편은 약간 또 레트로 감성인데 궁금하신가요? 네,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제가 또 요리를 잘하잖아요. 제 미적 감각에서 느껴질 때 분명하게 파프리카 가루가 들어가지 않아요.
파프리카는 안 들어가. 아, 우리 집 알고 계신 분들은 찐이야.
안녕이란 말 대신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고 가.